청소년 시절 나는 꿈이 없었어. 근데 어떤 전도사님을 만났거든? 그 전도사님은 나를 엄청 아껴주셨어. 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나를 섬겨주시고 그리고 섬기는 방법들을 가르쳐주셨어. 나는 그 전도사님을 통해서 많이 변화되고 신앙으로 더 성숙해지고 그리고 상처받았던 나의 마음들이 회복이 됐어. 그리고 나는 이렇게 느꼈지. 아, 나도 이런 사람이 돼야겠다. 이런 꿈을 가진 거야. 나는 이것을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어. 그리고 선택한 나의 방법은 배우는 것이었어. 말씀으로, 신앙으로 훈련을 받아서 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는 역할을 감당하는 거지. 나는 침례신학대학교로 갔어. 그리고 베델관에서 생활을 했는데 베델관은 생활 즉 목회 이런 가치관으로 나의 생활이 곧 그리스도의 모범이 되는 훈련을 하고 있어. 매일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지. 새벽 예배뿐만 아니라 매주 수요일에 학생들이 함께 모여 뜨겁게 기도할 수 있는 수요정오 기도회, 그리고 매주 화요일, 목요일에 강당에서 드려지는 학교 채플을 통해서 나는 신앙훈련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 이런 훈련을 통해 복음으로 세상을 밝히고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 그리고 영성훈련을 위한 신앙훈련은 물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지성을 갖추기 위한 배움도 마다하지 않고 있지. 나는 수업을 통하여서 많이 배우고 교수님께서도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 수업을 위해 연구를 많이 하시고 또 학생 한 명 한 명을 위해서 상담해 주시고 코칭을 해주셔. 정말 좋으신 분들이지. 시대에 따라가기 위해서 그리고 시대와 맞는 인재가 되려고 나는 노력을 하고 있어. 지금까지 학교를 다니면서 감사한 것들이 너무 많은데 그 중에 하나는 소중한 동역자들을 많이 만났다는 것. 친구들을 만나며 느꼈던 것은 다들 한 명 한 명이 귀하다는 것이야. 그리고 그 친구들이 가진 비전들이 너무나 소중한 것들이었어. 졸업을 하고서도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로 그리고 함께 섬기는 동역자들이 되겠지? 그래서 내 꿈은 세상을 섬기는 사람 그리고 시대와 소통하는 사람이 되는 거야. 나는 내일 새벽 예배가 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하고 잘게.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침례신학대학교 검색해봐.